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천 서구 검암동이에요. 검암동 유일한 신축 현장으로요. 그동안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는데요. 마지막 잔여 두 세대 남았습니다. 쓰리룸 타입으로 두 세대가 남았는데요. 한 번 더 할인 분양이 들어가서요. 이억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옵션 또한 정말 잘 갖춰진 집으로요. 인천 이 호선 검바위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이에요. 한 칠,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는 초중고가 인접해 있는 학세권이어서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깔끔한 화이트 톤이 잘 어울리는 오늘의 집인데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산나 시작할게요. 자, 먼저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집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현관 전실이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요, 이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부터 먼저 나오는데요. 자, 바닥은 고급스러운 폴리싱 타일이 깔려져 있고요. 벽체까지 끌어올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신발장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요. 여성분들 부츠 신을 때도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나이가 조금 있으신 어르신분들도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일괄 소등 스위치도 잘 들어가 있고요. 무엇보다 중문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 이게 슬라이딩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중문으로 잘 되어 있고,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요, 거실과 주방이 나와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옵션 또한 정말 잘 갖춰져 있는데요. 자, 이쪽이 이제 거실 공간이에요. 자, 거실도 보시면요, 양쪽으로 타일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화이트 톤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에 뒤쪽에 있는 주방 공간도 디귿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상부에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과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은 간접 조명등으로 집안 분위기를 멋스러움을 더했고요. 자, 바로 왼쪽 이쪽 자리가 이제 아트 월 자리인데요. 이쪽에다가 티비를 놓을 수가 있어요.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되어 있는데요. 거실장 놓고 티비, 큰 사이즈 티비 충분히 올려놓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효율성 좋은 실링팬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대용량 사이즈의 에어컨과 그 다음에 공기순환 장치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전세대가 이렇게 루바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루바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 가지고 칸막이 역할도 되고, 이제 빛 같은 경우 채광을 싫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릴 수도 있는데요. 사용을 안 하신다 하시면요, 이렇게 한쪽으로 제껴 두시고서 이제 따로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은 이쪽이 소파 자리고요. 소파 자리도 이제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되어 있어요. 어, 대형 사이즈의 삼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는 사이즈로요. 어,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에도 옵션이 잘 들어가 있는데요. 먼저 냉장고 두 대짜리가 확보가 되어 있는 데다가요, 상부장과 하부장 이런 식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자, 고급스러운 식탁 등 돼 있어가지고 이쪽에서 가족들끼리 식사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오븐 렌지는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안전한 인덕션 시공되어 있는데요. 오른쪽 보시면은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 까만 게 이제 음식물 분쇄기예요. 그래서 음식물 분쇄기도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 위에 보면은 이렇게 선반도 있어가지고 이쪽에다가 다른 디피용으로 하셔, 쓰셔도 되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히든 콘센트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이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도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루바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붙박이장, 그리고 왼쪽에 있는 화장대도 옵션으로 들어가요. 상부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게 되면요, 자, 이쪽에 방 전체에 이렇게 온도 조절기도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농이나 이제 붙박이장 설치가 필요 없고요. 바로 앞에다 침대 하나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화장대 공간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나만의 화장대를 이렇게 선물로 옵션으로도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수납 공간 넉넉하게끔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는데요. 자, 안쪽에 보시면요, 안방 욕실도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여기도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요. 양쪽 폭이 굉장히 넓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헤드 샤워기가 잘 걸려 있는데요. 양쪽 폭이 넓기 때문에 안방 욕실에서도 넉넉하게 샤워할 수 있는 동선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형 비데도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프레이건 있어가지고 화장실 청소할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젠다이랑 이제 고급스러운 화이트 톤의 수납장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안방에 있는 붙박이장 화장대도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자, 이번 안방 봤으니까요. 이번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쪽 이제 자녀방 쓸 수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루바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 원하시는 분 안쪽에다가 붙박이장 설치 가능하고요. 아니시면은 그냥 침대 안쪽에다 밀어 넣으시고 반대쪽 공간 사용하셔가지고 화장대라든지 책상 같은 거 놓기에 편리하게끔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기도 시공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요, 베란다 있는 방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잘 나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루바창 시공되어 있어요. 이쪽 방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서요. 방 세 개, 거실 포함 총 네 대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이쪽 방도 온도 조절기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베란다 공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베란다 폭도 넓이도 적당한 게요. 세탁기 설치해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고요. 워시타워 이쪽에다 놓으시고 반대쪽 공간은 활용하셔가지고 지금 수납 공간으로 사용 가능해요. 아니시면은 수전이 이쪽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는 이쪽에 놓으시고 반대쪽 공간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가족 구성원이 많지 않으신 분은 이쪽 공간을 아예 드레스룸이나 아니면 개인 취미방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방도 전체적으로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 메인 욕실입니다. 안에서부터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안방 욕실이랑 똑같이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과 헤드샤워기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요. 안방 욕실보다 양쪽 폭이 더 훨씬 넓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게 되면요, 이렇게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물이 위로 넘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랑 다른 용변 볼 수 있는 공간이 독립되게 딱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에도 젠다이가 조적식으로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 수납 걱정도 넉넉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일체형 비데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세면대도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살펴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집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요. 거실과 주방이 집안의 중심을 잘 잡았고요. 옵션적으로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집안에 뭐 따로 준비하실 건 없는데요. 무엇보다도 마지막 잔여 두 세대를 한 번 더 할인된 가격이 이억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검바위역 역세권 위치에 초중 가까운 학세권 위치예요. 자녀 있으신 분께도 추천드리고요. 마지막 자녀 두 세대 실입주금 삼천만 원으로 만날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저희 집산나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